YKP EDU 중국현지센터가 있는 대련시 소재의 민사고로 유명한 대련 육명고등학교의 1차 면접에 합격한 YKP CSL 참가 학생들이 대련 육명고등학교를 직접 찾았는데요. 이 학생들이 중국 top 50위 이내의 명문학교인 대련 육명고등학교를 찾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면접 1차 통과가 돼서 지금 2차 시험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매우 긴장이 됩니다.
떨려요. 약간 떨리긴 한데 약간 설레기도 하고 처음에 CSL 과정을 하면서 중국어 기초를 다지고
일단 학기 초에는 그냥 말 그대로 기초 뭐 회화라든지 문법이라든지 종합적인 걸 다 했고
그 다음에 육명육 면접은 조금 빨리 시작이 돼서 면접 준비를 하면서
어문, 수학, 영어 주요 과목들도 같이 공부하고 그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지필고사까지 준비하게 됐어요.
열심히 했다고 전 느끼는데 사실 너무 시간이 빨리 갔다, 그만큼 열심히 했다. 밤새면서 공부했었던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면접 기간 때 열심히 준비한 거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아마도 진짜 제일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진짜 너무 열심히 한 것 같고, 일단 첫날에는 모두가 다 열심히 한 게 보였고, 근데 그때는 약간 중국어가 아직은 익숙하지 않으니까 좀 효율이 없게 공부를 했던 것 같은데, 그 이후부터는 약간 중국어가 들리기도 시작하고 이러면서 좀 더 체계적으로 저만의 그런 걸 세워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었고, 팁 같은 게 있다면 저는 처음에 왔을 때 아예 중국어를 진짜 거의 못하는 수준이었거든요. 이 CSL 중에서 아예 제일 못하는 느낌이었는데, 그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 게 단어 암기라고 생각을 해서 교과서나 이런 거에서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무조건 다 찾아보니까 그렇게 하니까 일단 HSK 4급은 한 1, 2주 만에 금방 늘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기 전에는 그냥 중국어가 거의 10%로 알아듣는데 지금 이제 사람들이랑 얘기하면 90% 정도로 그 말이 유추는 할 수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10%였다면 지금 한 50%, 60%까지는 올라온 것 같습니다.
HSK를 딱 풀었을 때 회화도 그렇고 처음보다는 확실히 계속 중국어 선생님들이랑 대화하고 한국인 선생님들 없이 그렇게 계속 하니까 확실히 회화나 HSK 시험을 쳐도 는 게 보여서 그 부분에서 요즘 조금 성장했다고 느끼고 있어요.
그냥 항상 느끼는 것 같은 게, 한국에서도 중국어를 공부하긴 했는데 이렇게까지 빡세게 공부하진 않았거든요. 다른 과목을 더 열심히 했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거의 중국어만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 중국어가 확실히 는 게 보이고, 그리고 뭐 교과서나 이제 요즘 수학 이런 것도 중국어로 시작을 했는데 수학 교과서도 아는 단어도 많고 한국어로 배우던 걸 중국어로 배우니까 더 신기하고, 그래서 뭔가 더 발전한 게 느껴져서 좋아요.
당연히 못하죠. 왜냐면 그때는 진짜 말 그대로 못 알아듣기 때문에 무엇을 말해야 되는데 단어를 이제 모르고 그게 가장 컸다 보니까 합격은 못했을 것 같았습니다.
아, 절대 못했을 것 같아요. 지금 해도 약간 불안한데 안 하면 진짜 면접 질문도 못 알아들었을 것 같아요.
어려움이 많았을 것 같아요. 일단 그때는 듣는 것도 안 됐기 때문에 쌤이 무슨 질문을 하시면 대답을 못했을 거고, 또 만약에 듣기가 된다고 하더라도 말이 안 되니까 아무래도 입학이 어렵지 않았을까 싶어요.
1차 합격하고 엄마는 이왕 붙은 거 열심히 해라 라고 하셨었습니다. 친구들한테는 아직 말을 안 한 상태여서.
저희 가족은 의외로 그냥 축하해 <laughs> 이러고 잘했어 그냥 이러고 끝이었고, 아직 친구들한테는 애들이 다 바빠가지고 지금 시간도 안 맞고 말한 친구도 있고 안 말한 친구도 있는데 대부분 말했을 때 다 축하해주는 분위기였어요.
부모님은 그냥 합격했구나, 그냥 축하한다 이런 반응이었고 아직 친구들한테는 제대로 말을 안 해가지고.
일단은 열심히 노력했고 그 쌤들이 가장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쌤들이 매일매일 이제 검사해 주시고 뭐 틀린 문장이라든지 틀린 말이라든지 그런 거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처음에 면접 대비도 면접 대비인데 약간 CSL 하면서 중국어 실력을 쌓아 올린 게 그래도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면접에서 면접 질문만 다 하는 게 아니라 외부 질문도 되게 많이 해서 일단 중국어 실력을 쌓았던 게 제일 먼저 도움이 됐고, 두 번째로는 회화 수업이 제일 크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계속 중국인 선생님들이랑 얘기하면서 면접이나 수업이나 회화 실력이 제일 늘 수 있었던 좋은 요소였고, 세 번째는 면접 대비하면서 선생님들이 발음이나 이 부분이 조금 자연스럽지 않다 했던 거 다 한 질문마다 하나씩 보내주신 거, 그게 제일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CSL 동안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관리가 돼가지고 중국어를 일단 단기간에 빨리 늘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체계가 되게 힘들긴 하지만 거기서 열심히 노력한 덕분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때 조금 힘들었어요. <laughs> 첫날에 딱 왔을 때 시간표를 받았는데 쉬는 시간 없이 그냥 다 수업으로 짜져 있는 거예요. 숙제할 시간도 안 주시고. <laughs> 그래가지고 첫날에 저희
在入学之后，学习环境、学校的考试，
本的概念。
好像是这样断崖。
学生们提高每个单元的。
두 번째 날에도 그게 계속 반복되니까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그 뒤로는 조금 더 많이 개선된 부분도 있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솔직히 처음에는 진짜 첫 수업이 딱 1교시 끝나고 나서 막막했어요. 진짜 들리는 것도 별로 없고 숙제도 처음에는 뭔지도 몰라가지고 어려웠는데 그래도 지금은 처음보다는 확실히 많이 더 발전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바쁘게 확 지나가 버린 것 같아가지고 들리기 시작한 것 같아요.
첫날에는 진짜 수업 숙제도 모를 정도로 잘 안 들렸는데 그래도 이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한 2주? 2주 정도 되면은 약간 조금 익숙해지고 정확하게 잘 들리고 막 그랬던 거는 말부터 되게 편해졌던 것 같아요.
어문, 수학, 영어, 물리, 화학이요. 네, 자신 있어요.
오.
느낌은 좋은데 이제 채점을 해봐야지 결과를 또 아는 거니까 좀 외국인한테 조금 어렵지 않았나 싶어요.
어렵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수학 영어는 그래도 알아볼 수라도 있는 기호나 그런 게 있는데 어문이랑 약간 물리화학은 진짜 중국어도 못 알아보는 단어가 조금 있었어가지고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려운 게 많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봤다고 생각합니다. 어문하고 물리가 가장 어려웠었던 것 같고 그나마 쉬웠던 게 수학하고 영어. 과목마다 다 다른 것 같은데 종합적으로 하면 중상 정도? 좀 많이 출제됐어요, 이번에. 특히 많이 나온 게 수학 수업 때 배웠던 단어들이 가장 많이 나왔었던 것 같고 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 푸는데 그나마 조금 더 용이했다?
중국 학교를 한번 경험을 해볼 수 있는 날이었어서 좋았고
학생들 다 기뻐 보이고
학교 딱 봤을 때 되게 크고 한국 학교랑은 다르게 건물 건물 약간 이렇게 다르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급식도 이제 생각지도 못했는데 먹게 돼가지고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급식 저는 되게 좋았어요. 4점 이상 진짜 맛있었어요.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놀랐어요. 아, 근데 식판이 조금 작은 게 아쉬웠어요. <laughs> 아니, 담을 건 많은데 작아서 4점.
급식이 너무 맛있었고요. 제 생각에 급식이 진짜 밥심 때문에라도 떨어져 내년에 다시 볼 것 같은.
저도 중국 유학을 오기 전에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했어가지고 공감이 가는데 CSL을 통해서 일단 중국어가 확실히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중국에 오기 전에는 되게 막연하게 그냥 중국어 배우고 싶다, 그냥 이런 중국어 능력도 없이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와가지고 직접 중국어 실력도 늘리고 그리고 이렇게 명문고까지 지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다 보니까 CSL을 확실히 추천해주고 싶은?
일단 중국인 본토 사람이랑 수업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말하는데 약간 어려움이 있는데 이제 점차 계속 수업 듣고 따로 복습하고 하다 보면 쌤이 얘기하는 걸 다 알아듣고 한국에서 중국어 배우는 것보다 많이 배울 수 있다. 커리큘럼이 잘 짜여 있고요. 그리고 학교 가기 전에 한국에서 그냥 암기식 중국어였다면 거의 중국 가서는 그냥 말 그대로 자연스럽게 프리스타일로 중국어를 말하기 위한 단계? 그래서 꼭 추천해주고 싶다.
일단 원어민 쌤들이랑 같이 수업을 하다 보니까 듣기나 말하기 같은 것도 매일매일 몇 시간씩은 연습할 수 있고 그다음에 수업 책 같은 것도 난이도 있는 교재들로 구성이 되다 보니까 독해력 같은 것도 빨리 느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입학 시험도 문제없이 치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진짜 처음이랑 비교해보면 정말 많이 발전했다고 지금 느끼거든요. CSL 해서 중국어 실력을 많이 키우고 입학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수업 전체적으로 다 원어민 선생님이랑 수업을 하고 듣기 능력이라던가 회화 실력이라던가 그런 거를 빨리 늘릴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 숙제나 수업 체계가 체계적이어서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아서 추천해주고 싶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대? 한국에서 전학 간 중학교 입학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외국일 뿐. 4.5점 같아요.
4.5점?
네.
남은 0.5점은요?
学生卡로 이제 돈을 직접 긁어야 되니까 그거 하나만 빼면.